안녕하세요. 오늘은 진농원의 블루베리 가지치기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가지치기의 순서는 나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아랫부분에서 잘라주어야 하는 가지는 우선적으로 볼펜 굵기보다 작은 가지들입니다. 가는 가지를 제거하고 주어지는 영양 성분을 남아있는 굵은 가지들이 흡수하고 빨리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나무의 중앙으로 자라는 가지와 겹쳐지는 가지도 제거를 해줍니다. 이 가지들은 블루베리 나무가 햇볕을 받는 것을 방해를 하거나 또는 다른 가지들이 자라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죽어있는 가지도 잘라주어야겠지요. 나무 아랫부분의 정리가 끝났다면 이제 중간 부분의 가지를 살펴봅니다. 아랫부분과 동일하게 겹치는 가지를 잘라주고 길이가 10cm 미만으로 짧은 가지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벌레의 피해를 본 가지를 제거해 주어야 하는데 이 가지들은 그냥 땅바닥에 버리지 않고 따로 모았다가 태워 주어야 합니다. 그 속에 벌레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윗부분에 가지치기를 해줍니다. 가지 끝에 꽃눈이 없는 가지나 길이가 짧은 가지가 제거 대상이 되겠습니다. 가지치기가 끝난 모습입니다. 처음보다 뭔가 허전하긴 하지만 깔끔해진 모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